이제 입맛에 맞춰 기호를 맞춰주는 거죠. 고객을 입장에. 기, 저기 자치단체나 이런 분들은 큰 사이즈를 원해요. 절대 이런 작은 사이즈를 원치 않습니다. 그 규격이 있거든요. 그럼 그 규격에 맞는 어, 것을 에, 초이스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저런 사이즈를 가면은 최소 어, 단가가 이렇게 올라간다라는 거죠. 요런, 요런 애들은 어, 개인이 농사를 짓기 위한, 그리고 개인 정원에 어, 비싼 것은 못 심고 요런 작은 수종들을 통해서 어, 심어놓고 한 이, 삼 년 크는 맛도 보거든요. 그러면 그렇게 키워가는 재미를 느끼기 위해서 작은 애들을 이제 부담스러우니까 가격들이, 그래서 요런 애들을 갖다 심어서 금방 크니까, 그래서 그렇게 해서 연출을 또 하는 거죠. 정원 연출들을. 네.
이게 나무라서 괜찮을 수도 있는데 화분에다 키우고 있, 으시잖아요.
네. 예.
근데 이제 겨울이 와서 또 눈이 내리고 하면 밖에 있는 애들은 다 눈이 오든 막 우박이 내리든 잘 살아 있나요?
그렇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죠. 이것은 침엽수 굉장히 강해요. 어, 더위에도 강하고 추위에도 강하고, 대신에 뭐가 겨울에는 제일 이제 우리가 간과할 게, 간과하는 게 있어요. 우리가 이렇게 화분에 심었으니까 물을 안 줘도 되겠지라는 망상을 많이 해요. 망각을 해요. 근데 겨울에도 지금 눈이 와고 엊그제 비가 많이 와가지고 저희가 물 줄 이런 이제 관수 시스템인데 물 주는 수고로움을 덜어줬죠. 너무 고맙죠. 그런데 어찌, 어찌 됐든 겨울에도 이렇게 물을 주어서 뿌리를 얼리면, 물이 들어가서 뿌리가 얼어 있으면 그때부터는 이제 보편적으로 성장이, 겨울 되면은 보편적 나무들이 다 성장을 멈춥니다. 그래서 물을 다 위로 올렸다가 다시 물을 뿌리로 내리는 현상을 가져요. 그렇기 때문에 뿌리가 절대 건조해서 마르면 안 됩니다. 네. 그래서 어, 물은 꼭 주시고 어, 관리를 해야 된다. 아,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